이제 하도록 합시다. 네, 그래서 틀린 거 이렇게 설명할 거고요. 아주 그냥 우리 승우가 1번부터 5번을 아주 화려하게 풀어줘서 네, 독보적이에요, 오늘.
와, 독보적이다.
네, 오늘 승우야, 여기 단원 이름이 뭐야?
네. 어, to부정사요.
그지? 자, 우리 to부정사죠.
아, to be.
우리 to부정사 왜 써요?
어, 문장에 동사를 한 번밖에 못 쓰는데 두 번 써요.
그렇지. 왜 쓰는지도 알고 있네요.
네.
그러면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요?
어, to를 앞에 붙여서요.
그렇죠. 앞에 to를 붙여야 되죠.
네.
우리 승효 앞에 to 붙였어요?
네. 아니, 안 붙였어요.
왜 안 붙였어? 왜 안 붙이겨? 저 다 to 안 붙였어요. <laughs> 왜 쓰는지 이유도 알고 모양도 알고 본인 입으로 다 얘기했는데 시험지에다가 다 빼먹었어요.
아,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1번 어떻게 써야 돼, 승효야?
to be요.
그렇죠.
오, 맞출 수 있었는데.
네. Promise to be죠. 우리 승효 뭐라고 썼죠?
Be요.
네, be요. to 안 썼어요. 1번. 자, 그 다음 그럼 2번 어떻게 써야 돼요?
어,
자, 2번 어떻게 써야 돼요? 2번, 2번 지우 틀렸을걸?
아, 네.
맞았다고 썼니 내가?
아니요, 틀렸어요.
틀렸다고 썼죠? 자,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자, 문장 자체 1번 설명하면서 용법도 같이 설명할게요. 문장 자체 동사가 지금 promise입니다. promise. 약속하다죠?
네.
자, 우리는
아, 선생님, 저 1번은 맞았어요.
왜? 2번 얘기했어요. 나는 2번.
네, 2번.
예. 그래서 promise. 이제 동사 뒤에 우리가 두 동사 뒤에 문장 뭐 나와요? 승우야, 두 동사 뒤에 문장에 목적어죠.
비동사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주어나, 그죠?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네, 이런 to부정사 무슨 용법이라고 했어요? 정리하면서 하세요.
명사. 네.
명사적 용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냐면은, 어떻게 해석했어? 지우.
뭐 하는 거지?
그렇죠. 하는 것이라고 해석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1번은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는데, 이제 지금 2번은 맞춘 학생이 없어요. 2번은.
헐.
예, 2번은 맞춘 학생이 없어요. 아주 아름답죠? 예.
와, 정말
<clears throat> 2번.
어려운 문제예요.
아니야. 이것도 같이 우리 수업 때 했었어. 지우야. 자, 2번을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엔나라는 애가 문장 하나씩 따져볼게요. Is looking for 뭐 하고 있어요?
거의.
찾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얘는 시간만 변한 거야, 지금. 시간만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동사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네, look for예요. 실제로 동사는 찾고 있다예요. 시간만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ing로 썼을 뿐입니다. 네, 시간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거고 동사는 지금 찾고 있다. 아, 여기 찾다예요. 찾다. 뭘 찾고 있냐? 자, 하우스를 찾고 있습니다. new는 뺄게요. 집을 찾고 있죠? 자, 그 다음 집은 품사가 어떻게 되니? 집.
명사요.
그렇죠. 명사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습니다. 아, 뒤에 이제 to live라고 심지어 to도 붙어 있어요.
네.
여기에 모양을 바꾸라고 지금 얘기했죠. 자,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은 뭐 맞고 틀리고 떠나서 얘가 맞다고 치고 해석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살지.
살집. 본인 잘 얘기했어요, 지금. 지금 잘 얘기했어요. 자, 살집이에요. 뒤에서 앞에 있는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죠.
네.
지금처럼 명사를 꾸며주는 품사. 무슨 품사?
형용사.
형용사라고 했습니다. 승효야. 됐니? 그러면 얘는 무슨 용법으로 보면 되겠어요?
형용사.
형용사적 용법. 해석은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 할.
그렇죠. 뭐뭐 할 이렇게 간다고 했죠? 하는 할. 자, 근데 얘는 틀린 문장이에요. 살집. 선생님 맞잖아요. 살집. 맞긴 한데 해석만 맞고 실제로는 틀렸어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그때도 조금 여기 위에다 쓰면서 하겠습니다. 여기 정답은 이렇게 가야 돼요. A house인데 지금처럼 그냥 house to live 하면은 이때 라이브는 사람이 살다 죽다의 그 살다예요. 사람이 죽고 살다의 그 살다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어떤 살다가 돼야 되냐면은 집 안에서 생활하다 살다의 의미로 가야 돼요. 됐니? 그래서 우리가 어디 어디에 살다라고 할 때 어떻게 써요? 저는 대전에 살아요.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나는 대전에 살아요.
Live in?
live in. 그렇죠. 바로 나오죠, 지금.
아, live in.
그래서 선생님이 형용사적 용법에서 주의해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 뒤에 뭐가 나올 수 있으니까? 전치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해라. 무슨 용법에서? 형용사적 용법에서. 네, 형용사적 용법에서는 to부정사 뒤에 전치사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이따가 형용사적 용법, 그럼 형용사적 용법 관련된 거 또 하나 풀어볼까? 어디였냐면, 아까 있었는데 이따 찾으면서, 아, 거기 13번 한번 가보세요. 13번. 여러분들 문제 13번으로 가주세요. 13번 맞춘 학생 없을 거예요. 여기서도.
저 맞았어요.
맞았어, 승유?
네.
오.
오.
왜 13번은 맞았는데, 너 13번은 몇 번 썼어?
네? 13번, 아, 뒤에요?
아, 뒤에요?
뒤에 13번.
저 틀렸어요.
네, 틀렸어요. 그렇죠. 뒤에 13번 얘기했어요.
그럼 to sit on이에요?
자, 그렇죠. 자, 갑시다. 여기서도 앞에 a chair 있어요.
아,
chair.
의자 있으니까 앉아야겠죠. 자, 근데 우리 의자 어디에? 위에 앉죠. sit on입니다. 그래서 앉을 의자 이렇게 가죠. <clears throat> 만약에 선생님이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에서 전치사가 쓰는 게 애매하다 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었냐면은 여기 앞에 있는 명사를 끌고 가 보세요.
아,
네, 여기 live에다 한번 끌고 가보고 live in 뒤에다 한번 끌고 가보고 여기도 chair도 sit 다음에 끌고 가보고 sit on 뒤에다 한번 끌고 가보시죠. 자, 의자를 앉다와 의자에 앉다 이렇게 되겠죠. 집을 살다와 집에 살다가 되는 거죠. 우리 말에도 어때요? 맞지가 않아요. 이걸 좀 더 문법적으로 더 얘기를 해줄 수는 있어요. 사실 sit이나 live라는 동사는 뒤에 대상을 받아줄 때 항상 전치사하고만 씁니다. 전치사를 갖고 써야 돼요. 뒤에 목적어를 가질 때에는. 그건 조금 더 나중에 여러분들이 올라갔을 때 얘기를 디테일하게 해줄게요. 지금은 아마 조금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자, 그래서 13번의 정답 보면 정답 몇 번이에요? 13번에 5 번이죠.
5번이요.
네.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다시 앞으로. 자, 그래서 3번의 정답. 네, to listen 이죠. To listen. 우리 그냥 listen 썼죠, 승효?
네.
선생님, 저 listening이라고.
그것도 맞아요. listening이라고 썼는데 선생님이 맞았다고 체크했죠?
네.
네, 그것도 맞아요.
오.
자, 왜 그런가요? 우리 to부정사 하면서 이제 할 게 뭐냐면은 동명사라고 하는 걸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네. 해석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승효야?
어, 음악을 듣는 것은 나의 취미다.
그렇죠. 음악을 듣는 것은 나의 취미죠. 자, 문장에 어디에 나왔어요? 맨 앞이니까 문장이 무슨 자리가 되겠어요?
주어요.
그렇죠. 주어 자리가 되겠죠? 자, 우리가 근데 문장에서 동사를 한 번 더 쓸 때 to만 쓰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 더 쓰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걸 어디에서 이제 지금 너네가 하고 있는 문법의 다음 단원에서 나오게 될 거예요. 무슨 단원? 동명사라고 하는 단원에서 배우게 될 거예요. to부정사 바로 다음 단원에 있습니다. 간단하게 어차피 얘기할 거니까 설명하면서 갈게요. 동명사는 자, 지금 여기 있는 뭐하고 똑같냐면은 우리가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과 똑같아요. 어? 무슨 말이죠? 자, 얘가 쓰이는 이유도 똑같아요. 동명사. 문장에서 뭐 하려고? 동사를 한 번 더 쓰려고 쓰는 표현이고요. 대신에 형태만 달라질 뿐이에요. 형태가 동명사의 형태는 어떻게 되냐? 형태는 동사 원형에 뒤에 뭐가 붙게 되냐면 ing가 붙습니다. Ing. 선생님, ing가 붙으면 하는 중 아니었나요? 아니에요. 이제 하는 중 아니고요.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쉬는 시간 줄게요. 해석이 하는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고요. 그 다음 문장에서 어디에 들어가요? 이 자리에 들어가요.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주목보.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고, 그죠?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요. 서로 어때요? 하는 역할이 같죠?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동명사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같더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됐어요?
네.
자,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가겠습니다.